안녕하세요. 저 오늘 친구 만나러 마포역에 왔어요. 마포에 괜찮은 스시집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릴게요. 잠시만 이따 봬요. 제가 갈 스시집이 여러 번 왔었는데 소개는 오늘 처음 해드리는 것 같아요. 일단 들어가 볼게요. 저는 여기 이거 코스 요리 시켰어요. 어떻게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. 삼 내장이고요. 새우장, 굴 이렇게 일단 나왔어요. 그리고 이렇게 회가 나왔어요. 낫또예요.
어,
초밥이 나왔어요. 초밥.
거의 여치.
조림. 코스에 나오는 거예요. 으로 초밥, 추천 초밥 시켰어요.
너도 회 별로 안 좋아하니?
추천 초밥.
몇 시, 몇 시 반인가?
지금 회 먹을게요.
한 시간에.
언제 마셨대?
짠 한번 할까? 그럼 오랜만에?
미국에서
보이게? 보여?
뭐라고 귀찮게 안 할까? 들어갈 때 한국 다녀왔다고.
음, 아니. 네, 모르죠.
너 화장한 거 처음 보지?
가봐야, 가봐야지, 아마.
아니.
응, 봤지요?
아니, 눈 화장 이렇게 진하게 한 거 처음 봤지?
나 이거는 못 봤을걸?
맞아. 근데 오히려 한국도 지금
이거 뭐야?
무슨 알이라 그랬는데 까먹었어.
환자가 없지만 한국은 지금 열
그때 무슨 알이라 그랬더라?
어,
이거 맛있어.
그러네.
안 먹어?
응, 이거 이렇게 먹고 있는 데가
그러고 보니까 내가 세 번을 갔네, 베트남을.
음식이 맛있어요.
한 이십, 한 음, 사십 좀 넘은 남자 같은데 막 그냥 세일즈를
음.
야, 오늘 꼭 집에 갈 때 약 달라고 해라.
잘 하는 거지. <laughs> 아줌마들한테 와서.
여기 보여놔줘.
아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어이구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응, 응.
음, 음, 맛있어. 음, 묵은지 맛있어.
새우머리.
방구가. 놀랐어요. 그래서,
지금도 그럼 비슷한
꼭 안 그가?
방구가. 그래서, 그래서 그러면은, 그, 소고기를 유엔에서 내놓은 대비책이 곤충 뭐라 이거야, 곤충. 그러니까 다들 그냥 insect라니까, 어? 서양 사람들은 아주 기겁을 한 거지. 그럼,
조금 좀 고개 징그러서
그래서 그렇지, 그것만 넘었으면요.
그거를.
물 먹고 있어.
멸치 걷어내잖아, 다.
음.
그죠?
걷어내는 사람 많죠.
이거랑 먹어봐.
맛있죠.
응?
먼- 먼저 아예 나는 머리하고 속은 떼어.
그렇지. 머리똥만 띄우면,
쓰니까. 그래, 근데 머리는 또 그걸 잘 볶아서 몽골, 우리 몽골 싸서 밥 줄 때 걔는 거기다 머리는 거기다 주- 걔는 주고 몸통은 우리가 먹고 그걸 하나도 우리는
형 이거 되게 좋아하는 거. 맛있다. 어, 그거 맞다. 뭐 달라고 했지? 몽둥이.
와, 맛있다.
건져내는 사람 없어. 다 먹어.
아, 묵은지 되게 맛있어요.
멸치가 골라내네.
저희 물, 저희 물통 하나.
김치찌개 있는 거, 뭐, 회 있는 거, 된장찌개 있는 거, 다 골라내.
나 요리 선생님도 그렇게 가르쳐요.
어, 골라낸다고?
육십 팩에다가 해서 그거는 건져내 버려.
어, 어.
감사합니다.
내가, 아, 저러면,
좋은 거예요, 왜냐면 우리는 그냥 납품하고 품질 관리하고 재고 관리에 더 신경 쓰는 게 낫지.
왜? 똑같은 일로. 아, 그럼 다
그만 먹어.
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.
아까 그만 먹어.
청어. 댕기머리로 딴 청어예요. 청어.
댕기 머리,
댕기모?
댕기 머리처럼 땄다고.
댕기, 댕기 머리처럼 딴 청어예요. 청어. 서비스로 주셨어요. 신기하게 누룽지 우동이 나와요. 누룽지 맛 우동.
맛이 아니야.
아니, 아, 누룽지가 들어간 우동.
맛이 아니라 누룽지가 들어가 있다고.
누룽지 우동. 누룽지 맛 아니라 누룽지가 들어간 우동. 누룽지 우동 먹을게요. 누룽지 우동.
튀김 맛있게 익었다. 헉, 이거 먹는 건가?
과자네.
어.
새우알치.
또
똑같은 일로. 아, 그럼 다.
이상 너는 안 먹지?
아, 먹을래.
그럼 이거 하나만 빼.
어, 음, 음.
하나만, 아니, 삼 등분 해야 되니까 하나를 빼라고.
뭐 몇, 끄네. 다 끄네.
다섯 개야.
끄네.
아우, 씨. 욕할까?
너도 봐봐.
알았다고.
하나 줘, 새우.
알았어.
왜 난 두 개야?
너는 간이 세잖아.
나 안 세.
줘!
와.
어?
됐어, 여기 하나.
아니, 쟤는 먹어야 되는데? 아, 먹었는데 어떡해.
내가 더 먹어야지. 뱉어.
야, 그거는 크릴 오일이고 이거는 콜레스테롤 약이야. 그 크릴 오일이고 콜레스테롤 약이라고. 콜레스테롤 약을 네가 왜 먹어? 나 먹어야 돼. 환자야. 나는 콜레 환자야.
집에 가서 먹어. 집에 있을 거 아니야.
아니, 쟤가 콜레를 왜 먹냐고 지금.
얘도 콜레스테롤 많아.
나도 많아.
그래서 먹겠다고?
뭔데? 하나는 뭐야?
이게 콜레, 크릴 오일.
이건 뭐 해주는 거야?
그 혈관.
근데 되게 웃긴 게 콜레스테롤 약하고 크릴 오일하고 같이 안 먹어도 돼. 둘 중에 하나만 먹으면 돼.
아, 나는 근데 콜레가 너무 높아서 나는 의사가 먹으라고 저
그렇대요.
둘 중에 하나만 먹어.
따로. 안 돼. 저거 크릴 먹는다고 콜레가 떨어지지 않아, 수치가. 저거 먹어야 떨어져. 어.
나는 뭐 먹어야 돼? 이거?
또 취해, 또 취해. 다 내놔. 니 거 아니야.
그 뭐야? 그러니까 나 말, 말할게.
뭐?
그 이거 뭐라고? 클 뭐?
콜, 코, 콜레약, 크릴 오일.
콜레가 뭐야?
콜레스테롤 떨어뜨리는 거.
그러니까 뭐 뭐야?
어, 그래봤자 오메가 아니야?
그러니까 콜 콜이 뭐야?
그건 양약이라고.
그러니까 뭐냐고 콜이 뭐냐고.
이거라고.
이거?
응.
콜은 나 한번 먹어볼게.
아휴.
이거 처방이야?
어, 처방약. 그거 하나 먹는다고 뭐 어떻게 달라지는 거 없어. 한 달 내내 먹어야지, 줘.
뭐지?
야, 그래놓고 하나 뺏어가냐?
뺏어간 게 아니라고. 너가 많이 먹은 거지.
얘는 화장품 욕심, 약 욕심, 아니 술 욕심.
난 양 욕심은 없어. 술 욕심도 없어.
양욕신 했어.
욕심이 아니라 나는 내가 먹을 분량을 먹, 먹겠다.
No no no.
씨. 어이가 없.
지금 하나 누구 거 뺏어간 거야? 줘야 되는데 안 준 거잖아. 그 내가 대신
하나 줬잖아. 나도 하나 주고 너도 하나 주고.
나 두 개 줬어.
아, 너 세 개 먹었어?
어.
나 네 개 먹었네. 너 세 개 먹었어?
줘봐.
나는 둘만 먹으려고 열 개 갖고 왔어. 너는 필요도 없잖아. 술도 잘, 술도 잘 깨는 애가.
왜 필요가 없어? 와, 대박인다. 여태 나한테 뭐라 그랬어? 너, 아, 내가 약을 먹였어야 되는데 맨날 이 소리 해놓고서는, 어?
술이나 따라. 술이나 따라. 아이, 술이나 따라. 다 필요 없다. 혼자 먹고 끝내.
맨날 약을 먹였어야 되네, 어쩌네.
야, 약 먹고 술 먹으면 안 돼.
아, 그러면은 이거 먹고 약을 주든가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앉아있어. 그거나 그거나.
약 효과 떨어져.
아, 떨어지든가 말든가.
조금 떨어지는 거지. 안 먹은 거보단 낫지.
아무튼 되게 웃긴다. 여태 나한테 무슨, 아, 내가 약을 가져가서 약을 줬어야 되느니 어쩌더니 그러더니 막 이제 와가지고는 약 욕심이니 뭐니 막. 아,
아니, 너는 두
맞다 맞다.
실망스럽다.
개만 먹으면 되는 애가 왜 세 개, 네 개 먹으려고 하냐고.
왜 두 개만 먹어도 돼? 내가 용법과 용량이 있잖아.
너는 두 개만 먹어야 돼. 간 제일 좋고.
안 좋아, 늙어서. 늙어서 안 좋아. 내가 왜 열 시에 자는지 알아?
너는 미친 미친. 왜 안 먹어?
먹어야지.
난 다 먹었어.
먹을 거야, 이거?
다 먹었어?
응?
다 먹었어?
내가 먹었어. 두 개밖에 안 줘서 너 하나 나 하나 했어.
응.
아, 진짜? 이거 남은 거 줄까?
아니, 근데 생각을 해봐. 나 맨날 열 시에 자는데 내가 왜 열 시에 자겠어? 간이 안 좋으니까 열 시에 자는 거야.
난 버텨.
난 못 버텨.
이거 뭐라고? 크릴?
어.
크릴 뭐?
크릴 오일.
크릴 오일.
사람 왜 전화가 왔지?
안녕하세요. 저 지금 재밌게 놀고 나왔어요. 근데 오늘 마스크 제가 안 쓰고 나왔잖아요. 그래서 친구가 마스크를 사왔어요. 마스크 꼭 챙기시고 다음에 또 봐요.